내일도 대체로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내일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내륙과 산지에서는 맑다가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한낮에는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인데요. 외출하실 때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작은 우산 잘 챙겨주시고요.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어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춘천 십구 도, 태백 십이 도, 강릉은 이십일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영서 지역은 삼십이 도에서 삼십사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아지겠고요. 영동 지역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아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지만 동해 중부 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모레인 토요일 늦은 밤에 영서 지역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일요일이면 대부분의 지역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 주 내내 길게 이어지면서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되니까요. 장마철 대비를 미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일곱 시 뉴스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